같이 기도하고 읽으면서 생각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일찍 일어나 새벽 예배의 단을 각 가정에서 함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저희와 함께 하시고 각 가정에 함께 하시고 주님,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두어 단을 쌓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부족하고 연약한 종에게 은혜를 주시고 성경 말씀을 몇 마디 바르게 해석할 힘을 주시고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진리와 교훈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니 부족한 종의 심령을 깨우쳐 주셔서 육신은 연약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을 바로 이해하고 또 바르게 해석하며 전하게 하시고 또 듣는 모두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 믿는 이들의 심령에 늘 거하시는 영께서 깨달음을 주시고 말씀을 잘 이해하는 사모하는 마음, 깨닫는 마음 주셔서 듣는 말씀이 유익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열왕기하 16장은 유다 왕 아하스의 사적입니다. 아하스에 관한 일입니다. 1절부터 몇 절을 보십시다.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 17년에 유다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을 치리하였으나 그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치 아니하고 이스라엘 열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는 20세의 왕이 되어 16년을 다스렸는데 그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역사상 다윗 같은 좋은 조상의 모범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본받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도리어 이스라엘 왕들, 북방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금송아지를 숭배했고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였습니다. 역대하 28장 2절에 보면 아하스 왕이 이스라엘 열왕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었다고 기록합니다. 또 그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았습니다. 또 그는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습니다. 본문에 그랬죠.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합니다. 역대하 28장 3절에 보면 그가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 자녀를 불살랐다고 말합니다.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다는 말은 자녀를 불태워 이방 신에게 제물로 드렸다고 하는 뜻인데 끔찍한 일이죠. 또 그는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습니다. 산당 제사는 이방신 숭배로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역대하 28장 25절에는 아하스가 유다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케 하였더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아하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경 교훈대로 올바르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행치 않았고 그의 계명들을 어기고 갖가지 우상 숭배의 악을 행한 악한 왕이었습니다. 5절 6절 보십니다. 이때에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렀더라.
자, 엘랏은 그 이스라엘 남쪽 지역의 이스라엘 땅 밖이죠. 홍해 오른쪽 그 갈라진 그 해안 지역 그 곳이 엘랏이라고 하고 또 혹은 에시온게벨이라고 지명이 나오기도 하는 곳이지요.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 에워싼 것은 아하스 왕의 악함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었습니다. 역대하 28장 5절 이하에 보면은 좀 더 자세하게 쓰기를, 그러므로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람 왕의 손에 붙이심에 저희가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갔으며. 자, 이게 열왕기에는 자세하게 기록하지 않았지만 역대기에는 그때에 아람 사람 군대가 많은 무리를 포로로 잡아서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붙이심에 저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람 군대가 와서 많이 포로로 잡아가고 북방 이스라엘 군대도 와서 많이 살육했다. 그 전쟁에서 그 역대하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왕 베가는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고 20만 명을 포로로 사로잡고 많은 재물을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데려갔습니다. 그럼 아람 사람들도 많은 포로로 잡아갔고 이스라엘 왕 베가도 많은 사람을 죽이고 또 포로로 잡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쟁에서 오늘 본문 말씀대로 아람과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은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본문은 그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이기지 못하니라고 증거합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를 읽을 때 이사야 7장 1절에 보면 아하스 때에 아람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이스라엘 왕 베가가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이런 말씀이 있죠. 그것은 유다 나라를 향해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긍휼이었습니다. 또 아직도 유다 나라에는 이사야 같은 선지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7절 본문 보십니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컨대 올라와서 나를 그 손에서 구원하소서 하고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취하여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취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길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단을 보고 드디어 그 구조와 제도의 식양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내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모든 것대로 단을 만든지라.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와서 단을 보고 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와 소제를 불사르고 또 전제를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수은제는 일종의 화목제입니다. 화목제 짐승의 피를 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 곧 전 앞에 있던 놋단을 옮기되 새 단과 여호와의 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단 북편에 두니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하여 가로되 아침 번제와 저녁 소제와 왕의 번제와 그 소제와 모든 국민의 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를 다 이 큰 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고 오직 놋단은 나의 물을 일에 쓰게 하라 하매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대로 행하였더라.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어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인하여 여호와의 전에 옮겨 세웠더라. 혹은 전으로부터, 그렇게 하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전으로부터 옮겨 여호와의 전에서 떼어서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의 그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우리 다 읽어보았습니다. 이게 우리가 놋단 전에도 설명했지만은 놋단이라는 말은 놋이라고 번역한 이 말은 영어 성경들은 청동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브론즈라고 그러죠. 청동, 당, 청동 비슷하지만은 구리하고 썩는 합금이 조금 다르죠. 놋하고 청동은 비슷한 것입니다만은.
자, 그리고 이게 성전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 낭실 앞에 낭실이라는 말은 긴 복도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보이고, 뒤에 있는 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은 출입구라는 뜻이라고 보입니다. 자, 역대하 28장 17절 18절에 보면은 그때 에돔과 블레셋도 유다를 침략했다고 증거합니다. 자, 이 전쟁에서 아하스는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도움을 청했습니다. 아하스는 그 하나님의 징벌의 고난 중에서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의 도움과 구원을 간구하지 않고 도리어 앗수르 왕에게 구조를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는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취하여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었습니다. 앗수르 왕은 아하스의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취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길로 옮기고 또 아람왕 르신을 죽였고, 그때 이스라엘의 나라도 침공해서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다고 보입니다. 또 아하스는 하나님의 징벌의 고난 중에서도 자신의 죄악을 깨닫지 못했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아하스가 <clears throat> 이방 사람들의 단을 본받아 그것을 만들고 그 위에 제사들을 드린 것과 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지시하신 대로 설치된 놋단, 그 청동단을 임의로 옮겨 단 북편에 두고 물대야를 옮기고 또 놋바다, 청동바다, 놋소, 또 청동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둔 것 등은 하나님께 대한 그의 불경건과 패역을 나타냅니다. 역대하 28장 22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가로되 아람 열왕의 신들이 저희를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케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회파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케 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그렇게 악과 패역을 부렸던 것입니다. 자, 본장의 교훈을 우리가 좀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우리는 아하스의 실패를 거울 삼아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아하스는 우상숭배와 불경건과 패역을 행한 자였습니다. 오늘날은 배교와 타협의 시대이기 때문에 교회들도 타락하고 목사들과 교인들도 부패해서 바른 길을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른 길은 성경에 밝히 교훈된 옛길, 옛신앙, 역사적 기독교 신앙이라고 말하는 그 길만이 바른 길입니다. 성경의 바른 교훈을 우리는 좋아하고 그 길을 구하고 또 열심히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그래서 옛길 바른 길, 그 역사적 기독교 신앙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굳게 붙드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아하스의 경우처럼 불경건과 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벌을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징벌을 하십니다. 로마서 8장 13절에 보면 예수님 믿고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은혜의 사도, 은혜의 복음을 증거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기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그렇게 말했죠. 육신대로 살면, 육신은 거기서 죄성, 죄악된 몸에 이끌리는 대로, 또 몸의 죄성이 이끄는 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죄성을 따라 사는, 죄 지으면 그 말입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도 패역하게 계속 죄 가운데 머문다면 이런 경고지요. 경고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이 경고가 바로 은혜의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의 서신에 명백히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그게 영은 성령임을 가리키죠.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이것이 성화의 이치라고 했죠. 성화는 우리의 죄성을 따라 살지 않고 죄성을 죽이고 꺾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성령을 쫓아서 죄성을 극복하는 것이 성화고, 그것이 성화의 과정이다. 성화의 방법이다. 성화의 방법은 나의 노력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을 쫓아서 죄성을 꺾는 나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내가 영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죽은 자가 아닙니다. 중생 때는 우리가 수동적이지만은, 전적으로 수동적이지만, 죽은 자는 응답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우리가 살아나는 거지만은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다. 어려운 표현은 하나님이 혼자 역사하신다. 신인 협력설이 아니고 하나님과 사람이 협력해서 구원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이지만은, 중생은 그렇지만은 성화는 다릅니다. 성화는 이미 우리가 살아났으니까 우리도 힘쓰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힘쓰고 노력하는 것을 부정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성경 자체가 힘쓰라, 힘쓰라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여기 오늘 본문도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로마서 8장 13절 말씀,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주께서는 특히 사랑하시는 자들, 주께서 사랑하여 피 흘려 사신 자들, 받으시는 자들을 징계하신다. 히브리서 12장 6절. 우리가 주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라면 그럴 것입니다. 조그만 잘못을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경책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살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징벌이 있다, 징계가 있다, 훈련과 단련이 있다, 무엇이라고 표현하든지 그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죄짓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 셋째로 우리는 징벌 중에서 아하스처럼 패역을 부리지 말아야 된다. 패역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성경의 교훈대로 겸손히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다, 징벌이다, 하나님이 내리시기는 징책이다 라는 것이 깨달아지면, 느껴지면 그것이 깨달아져야 되겠죠. 그게 은혜죠. 그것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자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아질 때에 겸손히 회개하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신약 성경에서도 징계에 대해서 교훈한 장이죠. 성도에게도 징계가 있느냐? 있다고 했고, 히브리서 12장에 보면은 사생자가 아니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친아들, 중생한 자라면 우리가 잘못할 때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이다. 사랑하는 자에게 징계하십니다. 그때 우리가 이 징계가 있을 때에 우리는 겸손히 회개해야 된다. 히브리서 12장 5절 9절에 보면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징계가 있는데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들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또 낙망도 하지 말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낙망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요 단련인 줄 알고 그것을 겸손히 받아들여야 된다. 하나님, 나의 행한 일은 참 부족한데 주께서 내게 내리시는 단련은 그래도 작습니다. 잘 감당하게 해주옵소서. 받아들이고 또 9절에 보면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부모님이 우리 잘못한다고 자녀들 야단칠 때에 그래도 부모 공경을 해야지. 예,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부모는 자식 잘 되라고 한 책망인데 그것을 싫어하고 저항하면 안 되듯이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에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겸손히 회개하고 복종해야 한다. 그렇게 교훈했습니다. 우리는 아하스의 실패를 거울 삼아서 올바른 신앙생활, 옛길, 옛신앙, 바른 길, 성경적인 신앙을 우리가 지키는 자들이 되고 또 하나님의 징계가 있는 줄 알아서 징계를 우리가 느낄 때에 우리는 겸손히 회개하고 패역한 자가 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대는 배교와 타협과 혼란의 시대인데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성경 말씀을 늘 펼쳐서 읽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옛길 바른 길을 잘 이해하고 굳게 붙들게 하여 주시고 또 혹 우리의 부족 때문에 주께서 주님 근심하시고 징책하시는 그런 일이 있을 때에 그것을 주님이여 달게 받고 또 그 징계 속에서 겸손히 회개하고 주님 앞에 결심하고 복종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